안녕하십니까. 최근 미국 공연 기획제작업체 라이브네이션의 주가가 한 달 사이 이십 퍼센트가량 급락했지만 월가에서는 오히려 저가 매수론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는 주가 하락 요인들이 일시적이거나 현실화 가능성이 낮다는 분석에 따른 것입니다. 라이브네이션의 주가는 최근 한 달 사이 십이 퍼센트 하락했으며 최고가 대비 십팔 퍼센트 떨어진 백이십칠 점 영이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실망스러운 실적 발표와 경쟁당국 위원 지명자의 기업 분할 의견이 겹친 결과입니다. 라이브네이션은 작년 한 해 전 세계에서 오만 사천여 개의 행사를 개최한 거물급 공연 기획 제작사로 수입원은 크게 콘서트 사업, 매표 사업, 스폰서 광고 사업 등으로 나뉩니다. 특히 콘서트 사업의 매출액 비중이 팔십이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월가에서 매수론이 제기되는 이유는 저조한 실적이 일시적인 현상으로 판단되고 기업 분할 가능성도 비교적 낮은 약 이십 퍼센트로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작년 실적 부진은 특정 대형 아티스트들의 투어 취소와 일정 변경이 집중적으로 발생한 데 따른 것으로 이로 인해 스타디움 공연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계획된 스타디움 공연 파이프라인이 육십 퍼센트 증가했고 이미 육천오백만 장의 티켓이 판매된 점은 작년 부진이 일시적이라는 분석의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소비 심리 악화로 관객 지출이 감소할 가능성을 우려하지만 전문가들은 공연 관람이 다른 소비재보다 경기 민감도가 낮다고 설명합니다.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공연은 단순 소비재가 아닌 대체 불가능한 경험재로서의 가치를 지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골드만삭스는 인기 공연 티켓의 resell 시장이 경기 변동의 완충 역할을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바탕으로 애널리스트들은 라이브네이션에 대해 향후 일 년 내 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백육십구 달러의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으며 담당 애널리스트 열네 명 전원이 매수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코이핀 집계에 따르면 라이브네이션의 올해 매출액은 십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내년과 내후년에도 각각 구 퍼센트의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최근 주가가 크게 하락했지만 공연 관람에 대한 견고한 수요와 압도적인 시장 지위, 그리고 경기 위축 국면에서의 방어적 특성을 고려할 때 신고가 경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월가의 전망입니다.